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4년 9월 23일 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0.33% 올라서 2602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코스피 약간 올라서 2600선을 회복하긴 했습니다. 근데 워낙 답답한 그런 증시고요. 오늘도 외국인은 7천억 넘게 팔면서 외국인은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증시 보시면 다우는 0.09% 올랐고요. 나스닥은 0.36% 빠지면서 미국 증시 그렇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다우가 계속 42,000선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S&P도 5,700선을 유지를 하면서 상당히 높은 지수대에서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워낙 나스닥이 많이 비쌌죠. 그러다 보니까 나스닥도 지금 지수가 싸다고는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제 금요일에 이제 미국 측 지수 보시면 나이키가 이제 CEO 변경을 하면서 6.8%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엇갈렸습니다. 브로드컴이랑 인텔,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플러스가 났는데 엔비디아랑 퀄컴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건 카더라인데 퀄컴이 인텔을 인수한다는 그런 얘기도 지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게 된다 그러면 피인수 기업인 인텔 주가는 좋을 거고 퀄컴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좀 주가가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다른 종목들 보시면 애플 거의 보합 수준이었고요. 아마존이랑 알파벳 정도만 한 1% 가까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필수 소비재 쪽이 좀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금융주 쪽은 보합 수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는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던 것 같고요. 높은 이런 주가 수준에서 여기서 또 막 이렇게 더 치고 올라가기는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서 이 정도 지수를 지금 잘 유지하고 있는 것만 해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또 미국 보시면 이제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얼마 안 남았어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 9월 25일 발표거든요. 우리 시각으로는 26일 날 이제 반영이 될 거니까 아마 이제 목요일에 반영이 되겠네요. 마이크론 실적이 중요한 이유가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메모리 반도체의 시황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 이런 거를 좀 볼 수 있는 게 마이크론 이제 실적 발표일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증시 같은 경우도 보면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빠지고 있어요. 오늘도 삼성전자는 하락을 했습니다. 네, 0.6% 빠지면서 62,600원에 마감을 했고요. 삼성전자 외국인이 파는 걸 보면 정말 무시무시하게 팝니다. 오늘도 거의 1000만 주 가까이 이렇게 팔면서 정말 외국인들이 실망을 많이 한 것 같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도 경쟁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참 주주 환원을 안 해요. 보면 네, 자사주 소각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임원들이 자사주를 산다고는 합니다. 이거가 나쁜 건 아니죠. 어쨌든 임원들이 자사주 사는 거는 좋은 건데 그게 얼마 되지가 않죠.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370조씩 되는데 임원들 자사주 몇십억 사는 게 무슨 도움이 될까요? 실질적으로 이제 좀 수급적으로 좋아지려면 회사에서 자사주 소각 규모가 굉장히 커야 될 겁니다. 이제 미국의 유명 이제 빅테크들 이제 하는 거 보면 80조, 100조, 500억 달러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적어도 수십조 이상의 자사주 소각이 나오면 좀 주가가 턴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데, 참 우리나라 기업들은 그런 주주 환원 같은 것들이 워낙 좀 안 좋아서 계속해서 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반면에 SK 하이닉스는 오늘 플러스가 났습니다. 3% 정도 이렇게 플러스가 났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HBM 경쟁력은 워낙 좋은 편이라서 이게 내년에 HBM이 좀 공급 과잉 우려, 모건스탠리 보고서도 있었지만 그거는 사실은 알 수는 없는 거라서 좀 의견이 지금 분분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공급 과잉이나 이런 식으로 가지 않는다고 하면 여전히 SK 하이닉스는 좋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래도 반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우리 증시에서 가장 좀 좋은 섹터가 바이오 쪽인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오늘 2.5% 올랐고요. 고가가 109만원대까지 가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굉장히 안 좋은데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상 최고치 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시총 같은 경우도 거의 80조에 육박하는 그런 수준이라서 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성전자의 거의 4분의 1, 네, 5분의 1을 넘는 그런 이제 규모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밸류업 좀 관련 종목들은 좀 빠졌는데요. 현대차가 0.6% 빠졌고요. 네, 그리고 메리츠금융지주가 2.2% 이렇게 빠졌습니다. 내일 이제 밸류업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항상 이제 우리나라 좀 과거 이런 역사를 보면 이런 뉴스가 나올 때 빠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셀온이라고 그러는데, 막상 이제 내일 밸류업 지수가 발표가 되면 밸류업 종목들이 이거 다 빠지는 거 아닌가 그런 좀 걱정들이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셀온이 나오게 되는 이유가, 이것도 참 보면 우리 시장이 굉장히 이제 후진적인 그런 시장이라서 그렇게 되는데요. 보면 이제 인덱스의 어떤 관리 방법 이런 것들이 좀 노하우가 없습니다. 보면 인덱스에 어떤 종목들이 편입될 거라는 게 미리 다 예상이 되고 그런 거를 이용해 먹는 이런 투자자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특히 이제 뭐 컴퓨터 기반으로 이렇게 알고리즘 이런 식으로 하는 데가 이제 그런 걸 하는 것 같은데, 이제 편입되는 종목들을 편입 전에 사가지고 올려놓은 다음에 이제 편입이 되면 이제 떠넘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뉴스가 나오면 이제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코스피 200 지수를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이제 한미반도체가 편입이 됐었죠. 한미반도체가 코스피 200에 이제 신규 편입이 됐었는데 이때 19만 원에 편입이 됐습니다. 근데 참 기가 막히게 편입이 될 때가 최고점이었습니다. 19만 원에 편입이 되면서 그 이후로 이렇게 빠졌는데, 이게 보면 어떻게 보면 한미반도체가 편입될 거라는 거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매집을 해가지고 편입될 때까지 쭉 올린 다음에 이제 편입이 되면 이제 패시브 펀드들이 사야 되니까 완전히 거의 뭐 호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쭉 이렇게 출구 전략으로 사용을 하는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서 참 우리나라 지수가 안 오르는 이유도 이런 것들이 큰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이런 지수가 장기적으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좋은 종목들을 적정한 가격에 잘 넣고요. 그리고 아주 이렇게 뭐 급등한 종목이라던가 아주 고평가된 종목들을 잘 골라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너무 비싸게 편입되거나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을 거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좀 정성적 평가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정량적 평가가 아닌 정성적 평가로 상당히 좀 영리하게 지수 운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여태까지 근데 우리나라 지수들이 참 안 좋았기 때문에 좀 기대는 안 되긴 하는데 이번에는 뭐 좀 다를 수 있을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내일 뭐 밸류업 지수 발표가 되면 여기 어떤 종목이 들어가는지 좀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뭐 지수에 들어간 종목들은 장기적으로는 수급은 조금 좋아질 겁니다. 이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펀드나 ETF들이 많이 생길 거고요. 그쪽으로 이제 자금이 많이 만약에 들어온다면 수급적으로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당일 빠진다고 해도 좀 중장기적으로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 참 계속해서 뭐 재미가 없는데요. 외국인이 계속해서 팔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전 세계 증시 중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본적으로는 뭐 우리 시장의 어떤 주주 환원 그리고 뭐 상법 개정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좀 주주 가치가 그렇게 좀 도둑 맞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좀 제도가 바뀌어야 될 텐데, 네, 뭐 한국 시장은 계속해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